NIB 초대석입니다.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기술 지원을 하고 있는 인천 테크노파크가 창립 17주년을 맞았습니다. 최근 조직 개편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인천 테크노파크 변화를 이끌고 있는 박윤배 원장을 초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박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한 5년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테크노파크는 인천은 물론 우리나라 여러 곳에 있는데요. 테크노파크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테크노파크는 산업자원부하고 우리 인천광역시가 공동으로 출자해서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기관으로 설립한 기관이고요.
네.
16개 시도에 한 군데씩 이렇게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새로운 산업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도 있습니다. 해외 선진국에서는 70년대부터 많이 알려져 왔죠. 미국의 리서치 파크라든지 영국의 사이언스 파크라든지 또 일본의 가나가와 사이언스 파크 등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기술혁신과 벤처기업 창업의 요람으로 현재 많은 국가들이 경쟁적으로 설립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지난 3월 달에 제가 처음으로 취임하고 나서 슬로바키아의 필립 외무부 차관께서 우리 테크노파크를 방문하셨는데, 아마 EU에서 테크노파크 사업을 굉장히 권장을 하고 있는 시기이고, 또 차관께서도 우리 테크노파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은 것을 배우고자 하는 것을 많이 읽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인천 테크노파크도 그것과 다르지는 않겠는데, 그 어떤 뭐 특장점이 있습니까?
98년도에 사실 인천이 가장 먼저 테크노파크로서 이제 문을 열고 중소기업의 기술 개발 및 사업화 지원을 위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은 마침 그 송도 신도시의 개발 시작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경제자유구역이라고 하는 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정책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송도 신도시에서 가장 그 중심에 있는 위치에 약 한 25만 평 정도의 부지를 확보를 하고 기업들을 위한 연구소, 또 아파트형 공장, 또 본사 오피스와 같은 기업들을 위한 공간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 실정과 산업 특성에 맞는 우리 지역산업 육성을 위한 중장기 계획도 수립해서 지금까지 추진을 해왔고 앞으로도 이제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 테크노파크가 보유하고 있는 그 박사급 좋은 인력들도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 또 테스트 장비를 비롯해서 많은 그 기술 설비도 확보를 하고 있어서 기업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중소기업청과 공동으로 연구장비 활용 지원 사업도 주관기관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다른 뭐 국책기관이나 대학교와의 그 장비나 설비 공동 이용도 우리 테크노파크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중소기업 관계자 여러분들의 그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인력이나 장비 활용을 위해서는 우리 테크노파크나 중소기업청으로 문의하시면 좋은 안내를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일들을 기술 지원이나 이런 거 중소기업을 위한 지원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 어느덧 벌써 17주년을 맞이했다고요?
네네.
그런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 6월 18일이 이제 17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네.
우리 테크노파크가 이제 성년에 접어드는 그런 연륜을 쌓았다고도 볼 수 있죠. 그동안에 그 으뜸가는 기업 지원 서비스 기관을 목표로 많은 성과도 일궈냈고 또 다소의 뭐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만은 하나의 그 큰 나무가 되기 위한 성장통으로 저희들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는 2020년까지 5개년 발전 계획을 지난 5월 달에 만들어내서 전략 과제별 주요 사업에 대한 세부 추진 계획을 차근차근 이뤄낼 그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17주년, 예, 이제 청년으로 성장을 했군요. 예.
예, 우리가 이제 우리 구성원들하고도 한마음 한뜻으로 이제 성년에 걸맞는 그런 이 시스템과 의지를 다져나갈 생각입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원장님은 인천 토박이로 그 민선 부평구청장을 지내셨는데 그동안 뭐 정치인에서 지금 이제 변신을 하셨습니다.
네.
예. 기업 지원기관의 CEO가 되셨는데 이런 변화는 어떻게 지금 실감하고 계십니까?
그동안에 뭐 정신없이 사실 많은 것을 이제 배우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청장이라고 하는 그 좋은 경험도 했고, 또 그 당시에 중소기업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유관기관들도 이제 많이 유치를 해서 생소하지만은 이제 아는 또 그런 또 분야이고, 또 구청장을 하기 전에도 우리 지역에 있는 대우자동차에서 우리 부품 업체들과 함께 호흡을 나누는 그런 역할도 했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 원장 취임 후에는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사실 우리 테크노파크가 하는 역할에 비해서는 많이 시민들이나 우리 기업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면도 있습니다.
잘 좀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예.
네네. 또 이름도 생소하고 또 한데, 그래서 우선 우리가 하는 일들을 좀 많이 알려서 더 많은 기업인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대외적으로 우리를 알리고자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만은 기업들이나 기업인 단체 또 협의체 그런 데를 좀 몇 군데 방문을 해서 서로 의견도 나누고 우리의 그 미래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누는 자리를 가졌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테크노파크의 내용을 잘 알려드리고 또 기업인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는 일에 조금은 신경을 많이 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인들의 어려움도 듣고 또 이에 해결 방안도 같이 논의하는 그런 그 시스템도 만들어 내야 하겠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번 달에 그 기업 상담회를 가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인사 쪽이라든지 뭐 기술 쪽이라든지 뭐 마케팅이든지 경영이든지 어느 분야든지 1대1 맞춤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상담회도 시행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중소기업들은 뭐 연구개발이나 뭐 이런 어떤 고가의 장비 이런 거는 사실 보유하기가 힘드니까 이제 많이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지원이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경영 자문단에 지금 1대1 컨설팅을 통한 중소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이런 부분들도 지원을 하시고 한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제가 취임하고 지난 4월 달에 전경련 그 중소기업 지원센터하고 이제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경련의 이제 그 대기업 그 CEO 출신들을 비롯해서 경륜이 풍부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은퇴 후에 자원봉사를 이제 하시고 있었는데 그분들이 사실 인천에 대해서는 잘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안내를 해서 우리 인천 지역 기업에 대해서도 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제 우리들이 상담회도 개최를 하고 또 그분들이 인천에 오셔서 직접 기업도 방문해서 1대1 맞춤 컨설팅도 해줄 수 있는 그런 또 내용으로 MOU를 맺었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제 형편이 어려운 소규모 기업에서는 좀 받을 수 없는 그런 멘토 역할들을 우리 전국 경제인연합회의 그 중소기업 지원센터에서 도와주실 걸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원장님께서는 이제 취임하신 지 100일 정도 되셨다고 그러는데 지금 조직 개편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기업 지원에 이제 초점을 맞췄다라고 하는데, 그 의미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네. 우선 지금까지 조금 이제 경직된 그 조직이 많았습니다. 이제 17년 이제 지나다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한정된 조직이지만 지금까지의 그 경직된 인사 정책을 탈피를 해서 순환 보직 문화를 정착시키고 또 직원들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함으로써 능력을 개발하고 그래서 생동감 있는 그 팀워크를 가진 조직으로 이제 변화시켜 나가려고 지금 노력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2본부 5실 5센터를 2본부 4실 4센터로 조직도 이제 슬림화해서 효율성을 더 높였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 과제 발굴 기획 기능도 강화하고 또 항공이나 스포츠, 또 신재생 에너지, 또 자동차 분야, 뭐 드론 쪽 같은 쪽을 강화를 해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더 신속하게 도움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조직 축소하고 이제 그 효율성을 확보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공간을 좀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조직을 축소하고 이제 효율적으로 배치를 하다 보니까 공간이 한 170평 정도가 여유분이 생겨서 인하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요청한 신규 프로젝트를 위한 공간을 이번에 확보할 수 있어서 또 추가적인 또 그런 또 좋은 일도 있었고, 그래서 그 남는 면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추가적인 또 수익도 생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그럼 인천 테크노파크를 이끌어가기 위한 핵심 목표 또는 그 경영 방침, 이것도 중요할 텐데요. 예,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우리 기본 목표는 그 인천의 그 산업 발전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관의 핵심 목표를 이번에 인천의 미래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혁신의 리더로 정했습니다. 우리 유정복 시장께서도 인천 가치를 다시 재창조하는 쪽에 방점을 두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과 그 신명이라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공익을 실천하고 또 조직 구성원의 열정을 이끌어낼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산업 육성과 기업 성장 지원을 강화하고 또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경영 효율화를 함께 이뤄낼 수 있도록 모든 힘을 함께 쏟아부을 계획으로 있습니다. 산업기술단지도 저희들이 이제 관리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단지의 그 관리 효율화도 도모를 하고 또 규제 개혁도 저희들이 추진을 해서 입주 기업에 대한 서비스의 질도 높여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지금 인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8대 전략사업 육성, 예, 추진에 대한 부분도 좀 짚어주셨는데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인천 테크노파크는 어떻게 연관이 있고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요?
이제 유정복 시장 취임 1년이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도에 10대 핵심 과제를 시정 운영 방향과 함께 발표를 하셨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인천의 잠재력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면에서 미래 먹거리가 될 8대 전략산업을 선정 발표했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제 항공 분야, 그다음에 자동차 분야, 바이오 분야 이 세 개 분야는 우리 테크노파크가 미래 전략을 세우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시의 8대 사업이 재개되어 오를 수 있도록 우리들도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서 비전을 만들고 실행을 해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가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도 아마 7월 중에 우리 테크노파크의 미추홀타워에 입주하도록 이렇게 지금 계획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무쪼록 우리 항공자동차센터 그리고 바이오센터가 우리 테크노파크에 현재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인천의 미래 먹거리 분야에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인천 테크노파크가 이제 지원한 사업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동안 효과를 거둔 사업들, 좀 실제 사례를 들어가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우리 중소기업들의 그 개발 기간을 단축시키고 또 신상품 조기 출시에 그 영향을 하고 있는 쾌속조형 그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인천 지역 61개 중소기업이 약 한 104회에 걸쳐서 레이저 조형이나 역설계 등의 쾌속조형 시제품 제작 지원을 받아서 신상품 개발을 마쳤습니다. 금형 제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제 3차원 설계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만은 신상품 개발에 나선 우리 중소기업의 개발 비용 그리고 개발 기간의 단축을 이제 도모할 수가 있죠. 우리 기업들의 만족도도 높다고 평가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 소재의 주걱을 생산하고 있는 친환경 주방용품 전문 기업이 있었는데 이 중소기업의 경우 우리 테크노파크가 보유하고 있는 그 3D 프린터를 활용한 모형 제작을 통해서 금형 제작 전 설계 오류를 보다 빨리 찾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신상품 개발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효과를 냈습니다. 현재 시중에 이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반응도 얻고 있고 또 매출 증대 효과도 거두고 있는 걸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 3D 프린터 이건 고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테크노파크에서. 네, 예.
우리가 지금 공개적으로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장비가 약 한 35개 정도가 지금 공용 장비로 지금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인천 테크노파크가 인천 연구개발 지원단으로 지정이 됐는데요. 예.
네.
이 연구개발 지원단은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시죠.
2013년에 정부로부터 지원단 R&D 사업을 위해서 전담 추진기구로서 인천연구개발지원단이 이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개발지원단 지역 지원 사업은 정부가 이제 각 지역별로 R&D 사업의 활성화를 이끌 전담 기관으로서 이제 지원을 하는 것이고, 또 현재 그 통합 정보관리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R&D 조사 분석 데이터 부족으로 R&D 분야에서 사실은 중복 투자가 많이 있고 또 필요 없는 또 갈등 구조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 맞춤형 R&D 사업 추진에 어려움이 또 많았던 것도 사실이라서 이러한 그 R&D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통합 정보 관리를 현재 진행 중에 있어서 아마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와 우리 인천시가 인천 지역 그 R&D 사업을 위한 중복 투자 방지 등의 업무 활성화가 기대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 R&D 센터 이런 부분들 좀 이제 다소 딱딱하고 좀 일반인들은 좀 어렵기도 한데요. 예. 좀 더 풀어서 인천 연구개발 지원단은 어떤 일들을 하는지 좀 쉽게 <laughs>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도 기술 개발이나 기술 발전 도모할 수 있는 이제 R&D 분야가 가장 핵심적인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키워나가야 될 그런 그 분야이기도 하죠. 인천시 R&D 현황 전수조사를 하고 또 특화된 그 R&D 사업 수주를 위한 기획안도 발굴을 하고 또 R&D 사업 적정성 판단 등을 이제 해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천시의 현재의 그 과학기술 여건이 있겠습니다만은 투자 비용을 대비해서 얼마나 그 효과가 큰 사업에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하느냐에 의해서 많이 이제 미래가 좌우가 될 텐데, 그러한 역할을 이제 하고자 하는 것이죠.
우선 그 시비가 들어가는 그 R&D 별도 관리를 통해서 업무 효율성을 이제 높여 나가고 또 매년 그 R&D 사업의 투자 기준과 그 방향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해 나갈 겁니다. 우리 인천 지역 R&D 사업에 대한 그 중복 투자 방지라든지 이런 업무 활성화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인천 테크노파크 변화를 주도하고 계신데요. 예, 우리 지금 사회는 많은 변화와 이런 여러 가지 기획을 요구하고 또 사회가 복잡 다변화되면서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요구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끝으로 인천 지역 테크노파크를 이끌고 계신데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우선 그 지역사회에서 요구하는 그 이 수요를 충족시키는, 니즈를 충족시키는 그 최고의 그 기업 지원 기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과거에 그 영국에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이주한 102명의 청교도 얘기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사실 그 혹독한 신대륙 환경에서 초기에 이주한 사람의 절반이 죽어가는 가운데서도 신도시를 일궈내서 오늘날의 그 인구가 2억이나 되는 풍요로운 그 나라를 건설한 것을 우리가 역사에서 배울 수가 있겠는데요.
네.
우리 테크노파크도 송도 신도시에서는 제일 처음에 조성된 우리 기업을 위한 기관으로서 그러한 그 선도적인 역할, 그리고 미래의 먹거리나 미래의 우리 경제 효율화, 그리고 일자리 창출, 이와 같은 일들을 위해서 정말 선도적으로 일을 해나갈 수 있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우리 시민들께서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 또 언론에서도 지역 여론을 선도하는 위치에 계시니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하면은 좋은 성과들을 많이 거둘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앞으로 인천 경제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